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<coughs> 음, 스테이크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우선 제가 그 준비물 소개부터 해드릴게요. 어, 우선 이런 큰 접시, 이런 큰 접시를 준비해 주시고요. 천사점토 준비해 주세요. 스펀지 준비해 주시고 레진, 엄마, 주제 경화제 준비해 주세요. 어, 그 다음에 종이판 넉넉 잡아 세 장 정도, 그리고 이쑤시개도 넉넉 잡아 세 개 정도 준비해 주시고요. 물감은 음, 고동 색깔 물감이랑 음, 고동색 물감, 요거 노랑 색깔 물감, 그 다음에 또 뭐 필요하지? 음, 스테이크에 고기 이거 채색할 거랑, 아, 그 다음 황토색 물, 황토색 물감 준비해 주시고요. 노란색 물감, 이건 고기용 채색할 거, 얘는 샐러드 만들 거고, 그럼 스테이크 또 뭐 들어가지? 과일, 과일 토핑 올릴 거거든요. 음, 이거, 이거 물감 세 개. 에코 준비해 주시고요. 아, 내가 감기가 좀 걸려가지고. 칼, 그 다음 목공풀, 이거는 큰 거고요. 목공풀 준비해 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어, 그 다음에는 이제 없어요. 네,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제가 지금 딱히 준비물이 시-, 생각이 안 나가지고 중간에 필요한 거 있으면 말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고기부터 만들 거예요. 얘를 이제 요거를 이만큼 떼주신 다음에 그 고동 색깔로 염색해주세요. 아니면 갈색이나. 네, 제가 이렇게 다 해줬는데요. 제가 추가 준비물 말해서 죄송한데요. 물도 준비해주세요. 이렇게 해주셨으면요. 이렇게 해서 고기를 몇 덩어리를 할 건지 정해줘야 돼요. 저는 두 덩어리로 할 건데 그냥 아무 모양이나 해서 이렇게 두, 두 조각을 올려줄 건데요. 음, 저는 그냥 어떻게 하지? 이렇게 겹쳐서 놓아줄 건데, 근데 채색을 좀 따로따로 해야 되거든요? 이렇게 하셔서 칼집을 내주셔야 되는데, 저는 좀 대충 <laughs> 하는 편이라 제가 원래 항상 파스텔로 채색을 했었어요. 이번 좀 물감으로 채색을 해보고 싶어서. 네, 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거 퍼프인지 솜인지 요거 두 개 있는데 깔끔한 거 쓸게요. 이렇게 물로 여기를 충분히 좀 적셔주세요. 물이 물기가 조금 있을 정도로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칼, 고동 색깔 물감을 조금 짜주시고 황토 색깔을 짜주세요. 여기다가 요거 분홍 색깔을 이렇게 톡톡톡톡 해서 색깔 조금 섞어주세요. 아, 그리고 소리는 좀 양해 부탁드려, 부탁드려요. 저희 엄마가. 이렇게 이런 스테이크 빛깔로 채색을 두 개 다 해주세요. 이게 아마 많이 길어지면 제가 이 부로 나누도록 할게요. 여기 이렇게 해서 채색은 진짜 금방 끝났죠. 스테이크는. 네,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 여기가 제가 아까 모르고 손으로 눌러서 이렇게 제가 고기들은 다 이렇게 채색을 해주었고요. 음, 그 다음에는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돼버렸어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크 소스랑 여기다가 올려줄 건데요. 우선 목공풀을 조금 짜놓을게요. 아이고. 여기가 엄마야. 제가 목공풀을 이게 큰 걸 사용하다 보니까 아이고. 그래서 여기다가 너무 많이 짰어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쑤시개로 조금 덜어낼게요. 제가 너무 많이 짰어요, 지금. 이렇게 해주시고요. 이제 여기다 고기를 붙일 거예요. 이렇게 고기를 붙여주고요. 조금 길어질 것 같은데 그 다음에 이렇게 레진을, 근데 샐러드를 만들 거니까 많이는 필요 없어요. 전 샐러드 만든다고 해서 어떤 분들은 진짜 레진 조금 넣으시던데 저는 부족한 것보다 남는 게 좀 더 낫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 음, 이렇게 해서 노란 색깔을 지금 제 초점이 안 잡히네. 이렇게 한 다음에 샐러드 요거를 이 정도? 저는 샐러드 파우더도 사람들 여기다 다 해보시고 하시던데 저는 요즘은 좀 귀찮아서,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저는 주, 레진을 많이 안 넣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저는 딱 맞아요, 이 정도가. 또는 진짜 모자르게 안 붙을, 안 붙을 정도로 막 해, 해놓으신 분들도 많으셔가지고. 이렇게 해서 샐러드를 도와주세요. 이렇게. 근데 티비 소리가 지금 들리실 수 있어요. 음, 위기 탈출 넘버원이 나오고 있었어요. 샐러드 해주셨으면 그 다음에 이제 어, 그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 건데요. 음, 스테이크 소스는 어떻게 만들까요? 왠지 좀 잘 안 나올 것 같아요, 지금. 작품 소개를 해야 되긴 하는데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작품이 이거 지금 다 여기 말리고 있는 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지금 작품을 만들어 놓은 게 없어가지고. 아, 네, 그리시, 그러고, <laughs> 아, 예. 그 다음에 이 지퍼백 준비해주세요. 제가 초반에 설명을 못 드렸어요. 지퍼백을, 그래서 지퍼백을 준비해주세요. 스테이크 소스를. 지금 화면으로는 좀 괜찮긴 한데 실제로 보면 좀 이상해서 제가 갈색 물감을 조금 추가를 할게요. 노랫소리 부탁, 이해 부탁드려요. 저희 엄마가 지금 노래를 틀고 계셔가지고. 이렇게 한 다음에 지퍼백에다가 얘를 야! 네, 제 손에 지금 물감이 묻어가지고 잠시 닦아야 될 것 같아요. 엄청 많이 묻었어요, 물감이. 이렇게 그 다음 이거 해주신 다음에 자랑 가위를 준비, 아, 자, 필요 없겠다. 그 가위를 준비해 주시고요. 이거를 이렇게 해서 끝에다가 조금만 잘라주세요. 그 다음 여기다가 조금 이게 마르면 보이겠죠? 좀 지금 제가 봐도 그, 그 스테이크 같지가 않아요.
그래서 좀 망한 스테이크가 될 것 같아요. 근데 그 다음에 과일 토핑을 올리지 않고 <laughs> 그냥 이렇게 완전 조촐한 그냥 이렇게 해서 망한 스테이크 만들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